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입니다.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소중한 게시글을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게시자에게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창작력과 활동력을 타 커뮤니티에서 무상노동 및 셀프 노비로 허비하지 마시고 저희 쿠몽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활동력에 대한 충분한 보상을 받으시면서 커뮤니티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구마정님께서 올려주신 게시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 길을 달려서 집으로 돌아온 백구의 진실, 이렇게 동물 관련된 게시물을 올려주셨습니다. 여기 돌아온 백구상이라고 진도계 그 아주 고장인 전남 진도에서 펼쳐진 이 감동 스토리를 가지고 이 돌아온 백구상을 이거 만들어 가지고 아직도 기리고 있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990년대 초 전남 진도에서 대전으로 팔려갔던 하얀 진돗개는 키워주던 할머니를 못 잊어 몇백 킬로미터를 달려 할머니에게 돌아갔다는 감동적인 스토리가 있음. 책도 나오고 역시 진돗개야 하면서 한참을 빨던 스토리였고 심지어 광고나 교과서에도 실렸음. 저 흰개는 우리를 부끄럽게 한다. 백구여 사진 있고 할머니, 손녀, 이렇게 엄청나게 이슈가 됐던 사건에 대해서 올렸는데 숨겨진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것이 숨겨진 스토리를 아시면은 참 이 감동이 파괴되고 동심이 다 파괴돼 버리는 부분인데, 지금까지도 동상이 잘 보존이 되고 있고, 하지만은 이 백구 생긴 거 보면 이거 귀가 처져 있고 조금 이거 애매합니다. 이거 진돗개, 토종 진돗개랑 살짝 다른 감이 보입니다. 이거 약간 잡종 느낌이 나는데, 요 까다로운 조건에 진돗개 혈통 인증에서 탈락된 요 견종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탈락이 돼서 진도에서는 더 이상 키울 수가 없다고 해서 주인 할머니가 이제 대전에 있는 보신탕 집으로 이것을 팔아버렸는 것이 이제 팩트적인 사실인데, 이것이 이제 개장수로부터 이제 보신탕 집에서 이제 냄비 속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이것을 탈출한 스토리가 사실상 원래 스토리입니다. 이것이 개 입장에서는 거의 뭐 사형장에서 이거 탈옥한 사형수의 상황을 스토리인데 이것을 포장을 아주 그냥 쿠팡 거의 뭐 포장수들처럼 이거 포장을 아주 잘해가지고 쿠팡 이거 포장 자리가 아주 꿀자리입니다. 그 물류 가시면은 꼭 포장수로 가셔야 되는데 포장을 아주 이거 야무지게 했습니다. 지금 보신탕 집에 팔아놓고는 이걸 다시 돌아왔더니 이것을 아주 기특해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참 이 한국 요 주작 스토리는 아주 뭐 큰 재미를 보긴 합니다. 뭐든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던 어릴 때 교과서에서 배웠던 이런 백구 스토리가 사실은 이렇게 숨겨진 내막이 있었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우리 구마정님이 요청해주신 영상 게시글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